여러분, 지금 부산에서 가장 뜨거운 곳이 어딘지 아세요? 바로 금정 두산위브 포세이돈 장전입니다. 왜 이곳에 주목해야 하는지 딱 일 분 안에 핵심만 짚어드릴게요. 첫 번째 핵심, 여기는 부산 지하철 온천장역과 부산대역을 걸어서 다닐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에요. 출퇴근은 물론이고 부산 시내 어디든 막힘없이 갈 수 있는 교통 프리미엄, 정말 대단하죠? 두 번째, 롯데백화점, 홈플러스, 엔씨백화점 같은 대형 쇼핑시설들이 바로 옆에 있어서 장보고 문화생활 즐기기 정말 편해요. 거기에 금정산과 온천천이 가까워서 자연 속에서 힐링까지 누릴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학부모님들 주목! 초중 고 명문학군이 다 가까이 있고 부산대학교도 인접해 있어서 자녀교육 걱정은 확 덜어드릴 거예요. 게다가 최고 사십구 층 랜드마크 아파트로 지어지면서 브랜드 가치까지 쭉쭉 올라갈 거라는 사실. 이 모든 걸 갖춘 부산 금정 두산위브 포세이돈 장전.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문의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